대봉감을 따고 계신 우리 백발도사님과 운전을 하고 계시는 우리 케이케이에스 무비 가요가 좋아 대표님이십니다. 네. 또 이렇게 또, 또 운전을 해서 또 한 번 더, 예, 좌우로 옆으로도 해주십니다. 이렇게. 스톱! 스톱! 운전하시기 잘 안 들리시니까 옆에서도 말을 해줘야 되겠네요. 멋집니다. 지금 이렇게 타니까. 근데 대봉감 무게도 상당하고요. 아까 전에 대봉감 두 번이나 두드려 맞았어요. 하나는 다리에 맞고요. 하나 무릎에 맞았는데 진짜 아프더라고요. 옆에 구십 세 넘으신 아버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감에 머리 맞으면 사람이 죽어요. 조심하세요 하시더라고. <laughs> 상주 말투도 좀 이렇게 말이 빠르지 않고 약간 충청도 억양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천천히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때리시는데도 천천히 때리시고. 좋아요, 좋아요. 그래 하시면 됩니다. 따기만 따시면 됩니다.
잡아요, 올릴게요.
잡아야 올린다. 조심 조심하세요. 여자분들 올라가서 하지도 못해요. 무서워서 어디 따겠어요. 고소공포증 때문에 저는 근처 당하고 지금 멀리서 찍고 있습니다. 아, 감한테 두 방 맞고 난 다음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감한테 맞으면 안 되잖아요. 대봉감을 사서 깎아가지고 서리가지고 말려가지고 살짝 덜 말렸을 때 냉동실에 넣어두고 간식으로 드시면요, 꽃감의 열 배 이상 당도가 높고 영양가도 많답니다. 저도 오늘 예 가져가서 깎아가지고 밤새도록 깎을 거예요. 내일부터 또 일정된 공연 시간이 많기 때문에 저는 내일부터 또 정신없이 바쁩니다. 그래서 내리는 모습 한번 볼까요? 지금 십 분도 안 땄는데 이렇게 많이 땄어요. 다섯 분 다 땄어요. 조심 조심 조심. 자, 조심 조심 조심.
저 밑으로 가자고, 저 밑으로.
소쿠리가 없잖아요. 소쿠리. 소쿠리를 또 가져오셔야 돼. 아, 도사님, 저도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이쪽으로 영상 동영상 찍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자,
박스 좀 치워줘요, 박스.
와, 보세요. 보이십니까? 여기 상주예요, 상주. 대봉감이 나를 반겨주고 있어요. 가마 가마 대봉가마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라니공주가 이쁘지? 보세요. 가마 가마.
혼자 자꾸 혼자 찍어요.
혼자 혼자서 못 찍어요. 이게 찍어야지. 가마 누가 이쁘니? 가마다 가면 누가 이쁘니? 라니공주가 이쁘지? 경산대주 대박 나세요. 단감 가시게요. 사랑하는 단감 안녕. 서울 가져와야죠. 가는 홍시예요, 홍시. 홍시, 홍시. 가는 자꾸 만지면 안 된대요. 감 보이시나? 이거 우리 집에 갈 거야. <clears throat> 몇 개 달린지 알아요? 이만큼 달렸어요. 이쁘죠? 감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열한 개 달렸어요. 열한 개는 우리 집에 갈 거야. 집에 가서 집에 그 가게 가서 걸어놓을 거예요. 대봉감 기념으로 하나 갖다가 안 주면 사가면 되고, 맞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이 지금 대, 대봉감을 또 작업하기 위해서 캐릭터 이쪽으로 왔습니다. 너무 이쁘죠? 환상의 그림입니다. 그림 풍경도 너무 감나무 풍경 사진 너무 이뻐요. 이렇게 깁니다. 키가요, 이게 한 십 미터 넘는데요. 감나무 키 많이 높아요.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갑니다. 이거 줄까요? 한 개. 감박스를 또 담고, 예, 평생에 처음으로 지금 해보는 작업입니다. 트랙터에다 타고 머리 숙이시고 머리 숙이시고 머리 숙이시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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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독 수독.
여러분은 지금 유튜브 촬영을 했는 상주 대봉감 따는 작업 현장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 작사 엠씨 가수 김난희가 열심히 지금 촬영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케이케이에스 무비 가요가 좋아 대표님께서 운영하고 계시는 예, 만평농장에 왔습니다. 바쁠 때마다 불러서 큰일이다 큰일 정말로. 나도 할 일이 많은 사람인데. 아유, 한번 보세요 지금. 어제 오후부터 지금까지 일을 열심히 해가 오늘 저녁 딱 해 빠질 때까지 열심히 하고, 근데 바로 또 내려가갖고 가게가 참숯불 오늘 빼는 날인데 저녁에 숯불 빼야 되거든요. 우리 남편이 힘들죠. 뭐 제가 힘든 게 아니고 다 내 탓입니다. 대봉감은요 하, 무거워요 정말. 아까 딱 두 방 뚫 맞는데 정말 아프더라. 아직도 아파. 내일 아마 멍들지 싶어. 위에서 떨어지고 밤 따면서 떨어졌거든. 감이 나를 때렸어. 무릎하고 종아리를. 얼마나 아픈지 아직도 아파요. 올리고 약간 빼면서 올리시고, 네, 올리고 스톱 스톱 올리고. 트랙터를 타고 타고 감 따는 거는 아마 세상에서 처음 있는 일일 겁니다. <laughs> 긴급 제안으로 지금 갑자기 지금 트랙터를 타고 따고 있습니다. 감나무 봉으로 따는 어, 그 기구는요 한 개밖에, 하나 따는데도 한 시간상으로 한 삼, 사 분 걸리더라고요. 앞으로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앞으로. 아, 난 대봉감은 그냥 두고 익으면은 몰랑몰랑해지면은 먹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먹으면 양이 많을 때 감당이 안 돼, 안 된다고 깎아서 서려서 마를 때 바짝 마르지 말고 몰캉몰캉하게 지면은 그때 냉동실에 넣으면은 단맛이 열 배, 단감 열 배랍니다.
그래 이제 또 뭐 또 지인들이나 가족들끼리도 다과처럼 그렇게 먹어도 되고 견과류처럼 먹어도 되고 외출할 때 조금씩 또 가다니 나가서 또 먹어도 되고 자랑해도 되고, 맞죠? 저도 오늘 하나 또 배웠기 때문에 오늘 가서 반드시 깎아갖고 오늘 밤새도록 서리갖고 저는 내일 숯가마에 말릴 겁니다. 숯가마에 빨리 말라가 빨리 냉동실 팍 당겨봐야 되지. 맞지? 또 삼겹살 드시러 오시는 분들은 또 딱 한 쪼가리만 맛보여 줄 거예요. 정말 일하는데 힘들어요. 아우, 일어나긴 집에서 아침에 어저녁에 열 시에 자가지고 아침에 일곱 시 안 돼가 일어났는데
돌려줄 거예요. 안 멈춘다면 되겠다.
일곱 시 안 돼가 일어났는데 추워서 서리가 추워가지고 있잖아요. 도저히 밖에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또 서리가 있으면은 물기도 미끄럽다고 안 된다 하시더라고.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도 기다리시고 하는데 다 기다렸다가 이제 해가 햇빛이 나가고 이, 이 서리가 좀 말리고 난 다음에 열 시부터 작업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아홉 시 반에 산으로 과수원을 올라왔습니다.
잡아요. 조금 더 돌리게. 바가지 잡아요.
뭐 여러분 말이 만평이죠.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지금요 여기요. 뭐 포도밭, 대추밭, 자두밭, 사과밭, 배밭, 단감밭, 대봉감밭, 또 꽃감 감나무밭, 그 다음 뭐 배추, 무, 대파, 쪽파, 상추, 갓, 뭐 말, 말할 필요가 없어요. 얼마나 많은지. 지난번에 와서 저희들이 고구마 캤거든. 고구마. 고구마 캐가지고 또 저희들이 또 주문 받아가 다섯 박스 갖다 드리고 또 다섯 박스 주문을 받아가 열 박스 했는데요. 이번에도 고구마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얘기할 시간도 없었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어제도. 어제 전화기 제 전화기 어제 늦게 밤에 늦게 봤어요. 중간에 잠시 잠시 봐도 카톡이나 문자는 확인도 못하고 읽어들어 주라 가지고 휴대폰만 만지고 있으면 그렇잖아요. 지금은 내 제가 할 일이 없어요. 감을 다 따가 내려오고 난 다음에 제가 감이 이제 앞에 침 있잖아요. 장갑 끼고 침을 제가 제거를 하는 작업을 제가 하거든요. 지금 또 어머니 아버지는 잠깐 막간 이용해서 자 이렇게 보여주시고 막간 이용해서 어머니 아버지는 계속 들깨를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두드리고 두드리고 또 두드리고 또 두드리고 보이시나요? 확대. 아버지가 올해 구십삼 세 연세, 어머니가 팔십팔 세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건강하세요. 귀도 안 어두우시고요. 예. 누구를 닮았는가 했더니 아버님 어머님을 닮아서 우리 대표님께서 저렇게 건강하신가 봐요.
어머니가 사시는 말, 아이고 지난번에 고구마도 캐주고 도와주고 하더니만 어머니야 또 단감도 따는데 도와주네, 고맙소 하시네. <laughs> 그러면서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도 호박이 맛있으니까 호박 가져가서 집에 가 호박서리가 말려가지고 나물도 해먹고 호박죽도끼리 먹고 호박국도끼리 먹고 호박나물도 해드시게요 하시네요. 그래서 지금 저희 차에 호박이 한 삼십 덩어리 실어놨습니다. 어머니께서 주셨어요. 밭에, 밭, 밭이 워낙 크니까 직접 그 호박을 어, 채취해가라 해가지고 풀을 헤치고 어제 저녁 답에 그래서 이제 호박을 또 서리 맞을 보면 호박이 썩는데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다 그걸 못 드시니까 또 배려해 주시네요. 썩어도 안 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부부가 정각께서 앉으셔갖고 이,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말씀하시면서 또 토닥토닥 하시면서 또 들깨를 토닥토닥 때리고, 예, 들깨 또 저 찌끄라지를 풀, 저를 풀고 저 버리고 밑에 이제 가루를 이제 저 채반에 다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 차로 집에 가셔가지고 선풍기 바람으로 찌끄러기 제거하시고 뭐 하는 게 많대요. 그 다음 또 채 있잖아요. 징채 같은 거 착착 까버리는 게 있대요. 그거 하시고 그래서 이제 일반 소비자들한테 판매도 하고. 근데 여기 보니까 전화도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우리 들깨 한 대 주세요. 우리 들깨 두 대 주세요 하시면서 단감도 한 박스 주세요. 덤으로 몇 개 더 해주세요 이러면서 <laughs> 제가 옆에서 다 들리거든요. 네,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또 이제, 이제 내립니다. 다시 대봉감 따는 데로 또 왔습니다. 대표님 운전만 하니까 힘든 게 없는데 우리 남편이 제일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저 따는데 무게가 있고 감이 잘 안 따지거든 실제로요. 제가 따보니까 낮은 거 따보니까 감이 아유 돌리면서 따야 되는 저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우리 농산물 이용 많이 하고 많이 사 먹어야 됩니다.
머리 위에요. 머리 위에 있어요.
머리 위에 있다고 막 감시립니다. 농사짓는 사람 심정이 한 개라도 더 따야 되니까 <laughs> 정품은 골라서 예, 또 판매를 하고 비품은 또 비품대로 가격이 좀 낮고요. 예, 에이비씨로도 선별을 해서 판매를 한답니다. 저희들이 당연히 C품 가가야 되겠죠. <laughs> 난 사실 과일 같은 거 뭐 야채 같은 거 A품 좋아하는데 여기 와서 일을 해보니까 A품을 품삭으로 받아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C품을 가져가야 A품을 또 판매를 하셔야 또 이렇게 농장에 또 보태쓰고 하시죠. 그죠? 오해한다고 오해한다고 올려야지 이제. 아, 감죽 여덟 개 붙는 거 딴다고 지금 또 저리로 갔습니다. 이럴 때 이제 집에 누군가 한 사람 있으면 찌진 부치갖고 막걸리 가갖고 주면은 진짜 농사 지는 사람들은 그게 꿀맛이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막걸리는 억수 싫어합니다. 대상포진이 와가지고 일을 하면 안 되는데 무리했더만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 아침에 타이레놀 또 더블로 먹었어요. 누워있어야 되는데 자꾸 서가 있고 하니까 일을 하니까 지금 이십 퍼센트만 고치면 다 낫는데 누워있어 낫는데 이거는 뭐 농민 농사 일 도와주러 왔으니까 제 없는 일을 좋은 일 하니까 여기서 치료 다 잘 돼갖고 빨리 낫기를 제 자신이 바라는 마음입니다. 남편 앞에서는 아프다 소리 못해요. 당신이 가자 했잖아 하거든. 또.
지나가는 건 이제 감이 홍시가 안 되는 감은 따면은 어디서 따갖고 이렇게 모으지를 못해요. 다 터져버리니까. 저 한 개 한 개 따갖고 이게 옆으로 버셔야 되기 때문에 저 감은 그냥 까치 밥 한다고 놔둔대요. 나는 왜 안 따는가 싶어 아까 물어봤거든요. 쉽게 말하면 단감만 지금 따면 단감, 대봉감, 그리고 꽃감감 두 가지 따는데 선별해서 따고 있습니다. 감나무가 섞여 있어 가지고요, 작업하기 어려워요. 여러분 농산물 애용 많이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응원은 저의 큰 힘이 됩니다.